안녕하세요. 김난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구독자 여러분, 트렌드코리아TV 최지혜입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코로나 시대의 대학 생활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 어, 오늘 귀한 분 모시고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우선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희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윤선 씨가 이공학번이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Z세대의 한가운데에 있는 세대다라고 볼 수 있는데 Z세대라는 얘기 들어봤어요?
네, Z세대라는 단어가 요새 되게 많이 여기저기서 보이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본인이 Z세대라고 생각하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정말 딱 그 가운데 끼어 있는 <laughs> 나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 사실 이 Z세대뿐만 아니라 엠제트세대, 그리고 이공삼공 세대라고 요즘 되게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는데, 그거에 대한 생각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큰 뭐 의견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주변에서는 또 일부 그렇게 긍정적이지만은 않은 반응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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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뭐 조금 이렇게 갭이 크다고 느껴지거나 아니면 공감대를 충분히 찾기 어렵다고 느껴지거나 하는 반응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여쭤본 건데 제가 듣기로는 요즘 Z세대는 엠지세대로 묶이는 것을 싫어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서 그러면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거지? 묶이지 않는다면 Z세대가 생각하는 차이점이 있다는 얘기인 것 같아서 밀레니얼 세대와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Z세대의 대표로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제 주변에 있는 밀레니얼 세대와 저를 비교만 해봐도 굉장히 다른 삶을 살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 네, 네.
우선 물론 사회적인 경제적인 위치의 차이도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뭐 살아온 시대의 흐름이 정말 조금이라도 뭔가 다르다고 생각이 되어서 어, 저는 Z세대 정말 딱 한가운데 있는 입장으로서 제가 보는 밀레니얼 세대는 정말 어른, <laughs> 정말 어른 같고 지금 이제 밀레니얼 세대는 아직 이렇게 사회로 나가기 준비 중인 딱 그 단계에 위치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네. 아. 아, 네.
그래서 그런 개인적으로는 경제적인 사회적인 위치가 조금 가장 많이 구분이 되는 것 같아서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우리는 아직 사회로 나갈 정도의 단계는 아니지만 Z세대는, 이제 밀레니얼 세대는 이제 막 사회로 나가려고 하는 그런 단계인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아, 네. 성향적으로는 좀 어떤 것 같아요? 뭐 소비 성향이라던가 이런 걸 봤을 때, 뭐 예를 들면은 뭐 밀레니얼 세대는 인스타를 사용하지만 우리는 뭐 틱톡을 쓴다. 이런 어떤 비교도 가능할 것 같거든요.
어, 네, 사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저랑 조금 더 뒤에 이제 Z세대랑 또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네네네.
방금 말씀하신 틱톡도 저는 <laughs> 사용하지 않는데 또 되게 유행하고 있다고 하는 거 보면 이 Z세대 안에서도 소비 성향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갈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면 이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는 또 얼마나 다를까 하는 생각도 들고.
네. 아. 네. 아. 아. 그러면 또 Z세대인 본인이 봤을 때, 어, 그 밀레니얼 세대와 좀 성향적인 부분에서, 성격적인 부분에서, 예를 들면 어른들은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뭐 Z세대는 밀레니얼 세대랑 같이 묶어서 엠지 세대는 좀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음.
그런 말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좀 사회 흐름적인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영향을 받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네, 특히 코로나 같은 언택트 시대에는 사람들과 만남이 정말 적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 개인주의 성향이라는 게 정말 어쩔 수 없는.
네. 아, 그렇죠.
네.
네. 성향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뭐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어쩔 수 없게 만들어진 거다, 이런 의견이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질문인데, 그러면 요즘에 그 Z세대 분들은 이렇게 만나서 좀 뭔가 같이 활동을 하기도 어렵고 같이 다니기도 어렵고 이런 어떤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인간관계를 좀 맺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최근 또 되게 다양한 플랫폼들이 등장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최근에 메타버스가 되게 화두에 올랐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메타버스와 같은 이런 새로운 플랫폼을 통해서 친구 맺기, 관계 맺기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면 대학교 친구들은 어떻게 사귀게 돼요, 보통?
어, 이제 동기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학기 초에 조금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무리지어서 만난 게 다고요.
음. 음.
그다음에 제가 근 이 년간 대학 와서 친구를 사귀었다라고 했을 때 저는 최대한 이제 동아리나 좀 대외 활동, 밖에 나가서 친구를 더 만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요즘에 대외 활동은 어떤 걸 많이 하나요?
대외 활동이 어, 비대면으로 다 전환이 됐음에도 대외 활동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규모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람들을 많이 뽑는 대외 활동의 경우 조별로 활동을 하는 대외 활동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여러 명이 다 만날 필요는 없고 거리두기 지침을 지켜가면서 이제 소수끼리 모여서 활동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윤선 씨가 해봤거나 아니면 주변의 친구들이 이런 대외 활동을 하더라 이런 거 좀 구체적인 사례로 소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제가 바로 직전 학기에 어, 신한은행에서 주최하는 대학생 홍보대사를 했던 경험이 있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제 여러 인원수를 여러 명 최대한 뽑아놓고 조별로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팀원을 나눠서 팀원끼리만 한 학기 같이 활동을 하고 주어진 미션을 수행하는 네, 그런 활동이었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아. 그러면 그것도 발표를 한다거나 뭐 이런 결과물을 제출을 한다거나 이럴 때 다 비대면으로 제출을 하는 건가요?
네, 원래는 이제 대면 활동이 원칙인데 코로나로 비대면 전환이 되면서 최대한 뭐 동영상이나 게시물 같은 거를 업로드를 하는 방식으로 미션을 수행해왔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네. 생각보다 우리가 비대면이라고 해서 좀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대외 활동이나 뭐 동아리 활동이나 인간관계나 이런 게 많이 축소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비대면으로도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동아리는 어떻게 가입을 하게 되셨어요?
저는 이제 선배의 추천으로 가입을 하게 됐는데 사실 코로나로 이제 동아리 소개하는 자리도 없어지고 하면서 거의 동아리 홍보도 다 온라인에 의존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렇죠. 네. 아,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지인 소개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에브리타임 같은 매체를 통해서 네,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럼 요즘 대학교 동아리들도 어떻게 홍보를 하느냐, 어떤 플랫폼을 쓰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이게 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좀 대학 생활의 인간관계가 줄어들 수 있는데 그거를 뭐 단톡방이라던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좀 활성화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 인간관계 중에서 이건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가장 중요한 게 또 대학 생활의 로망은 연애잖아요.
네, 맞습니다.
뭐 요즘은 대면으로 하기가 좀 사실 뭐 그렇게 녹록치가 않다 보니까 뭐 어떻게 만날까 이런 생각을 좀 궁금했거든요, 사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사실 이렇게 말씀하신 미팅도 그 인원 제한이 <laughs> 걸려서 항상 이제 이 대이로 네 명에서만 만나고 그 이상은 이제 아예 만나지를 못하니까 미팅을 해도 그런 식이었던 것 같고 또 이제 음, 학교 안에서는 만남이 되게 제한적이고 또 특히 교, 교양 수업 같은 데서 다른 학생들을 볼 수가 없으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풀 안에서 되게 찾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네, 네. 아, 아, 네.
네. 네, 맞습니다.
동아리라던가, 네. 같은 과라든가, 네.
네, 맞습니다.
좀 아쉽네요. 네, 그렇군요. 혹시 윤선 씨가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뭐 기대하는 바라던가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이천이십 학년도에는 코로나로 다들 혼란스러웠던 시기였던 것 같고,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조금 적응해 나가는 그런 시기였다면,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이제 모두 적응을 마치고 좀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한 해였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벌써 코로나와 함께한 지 이제 삼 년차 대학생이 되어가고 있어서, 네, 어, 진로를 조금 이제 찾아가 볼까, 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네. 가장 중요한 고민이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요즘에 그런 채용 시장에서도 사실 비대면으로 많이 하잖아요. 이런 뭐 채용 설명이라던가 이런 것들.
네.
또 좀 코로나로 인해서 좀 기회가 많이 좀 닫힌 것 같아서 사실 저는 좀 안타깝기는 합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Z세대에 대해서 우리 코로나 학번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